안녕하세요. PPTV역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박진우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것은 바로 고려의 과거제도와 학교제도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고려의 제도를 계속 두 시간에 걸쳐 알아보면서 고려의 중앙정치제도, 그 다음에 지방제도, 그리고 군사제도에 대해서 알아봤었습니다. 그렇다면 관리를 선발하기 위해 광종 때 실시되었던 과거제도와 그 다음으로 과거에서 시험을 보는데 그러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형성되었던 학교 제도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하자면 과거 제도가 먼저 우선시 돼야 될까요? 아니면 학교 제도가 우선시 돼야 될까요? 이거는 생각하기 나름이지만 아무래도 어린 학생들을 학교에서 가르친 이후에 어느 정도의 학습이 된 이후에 과거 제도로 가야 되기 때문에 먼저 학교 제도를 알고 그거에 따라서 과거 제도를 아는 게 순서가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먼저 과거 제도, 학교 제도 중 학교 제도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의 학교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삼국시대에서 어, 배웠던 그런 다양한 학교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구려 소수림왕 때 만들어졌던 태학이라든가, 그리고 통일신라 시대에 존재했던 어, 국학 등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고려에서 학교를 만들 때 어, 어떤 점을 고려했냐면요. 어, 초기 신라의 국학을 기본으로 하여 주변에 있었던 발전된 나라였던 중국의 당나라와 송나라의 장점을 결합하여 학교 제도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학교를 만드는데 수도와 그 다음에 지방에 있는 학교들이 다릅니다. 수도 같은 경우에는 수도 경주인 개경에 국자감이라고 하는 학교를 설립하게 됩니다. 국립 최고교육기관입니다. 국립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가 만들었다고 하는 뜻이잖아요. 지금과 같이 따졌을 때는 서울대학교라고 할 수 있겠네요. 서울대학교도 마찬가지로 국립이잖아요. 그래서 아, 국자감이 국립 최고교육기관이다. 그래서 이 국자감을 만들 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신라의 국학을 기본으로 하여서 당나라와 송나라의 장점을 결합하여 만든 것이 바로 국자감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국자감이라고 하는 학교도 있고요. 시간이 지나면 동서학당이 추가적으로 어, 건립되게 되면서 주 중앙에 수도에는 국자감과 동서학당 중심으로 운영이 됩니다. 후에는 성균관으로 바뀌어서 어, 국가의 최고 교육기관이 운영되게 됩니다. 머리 좀 다시 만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국자감이라고 하는 곳에는 누가 입학을 할까? 라는 점은 바로 고위 관료의 자식 혹은 자제들이 입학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아직 가보시지 못했겠지만 대학교에는 과가 있잖아요. 이 국자감에도 과가 있어요. 어떤 과가 있냐면요. 바로 국자학, 태학, 그리고 사문학, 율학, 서학, 산학이라고 불리는 각 과가 있어요. 그런데 이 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심, 그 아버지, 그러니까 자신의 아버지와 할아버지 같은 사람들의 그런 관등, 품에 따라 입학할 수 있는 여건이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국자학 같은 경우에는 삼 품 이상, 예, 삼 품 이상, 그리고 태학 같은 경우에는 오 품, 그 다음에 사문학 같은 경우에는 칠 품, 그 다음에 율서산학 같은 경우에는 기술관의 자제들이 입학할 수 있는데요. 총 몇 명이 입학할 수 있냐면요. 삼백 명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국자학부터 산학까지 하는 거는 뭘 배우는 거냐면요. 국자학과 태학 같은 경우에는 유교 경전 및 유학에 대해 학습을 합니다. 그리고 사문학 같은 경우에는 시를 짓거나 아니면은 글을 잘 짓거나 아니면은 시무책이라고 하면서 저번에 배웠던 최승로의 시무 이십팔 조 같은 국가의 이런 뭐라고 할까요?
그런 정책들을 어, 이런 걸 써주세요 하는 것 같은 그런 왕에게 바치는 글 같은 걸 쓸 수 있는 글짓기를 잘하는 그런 공부를 가르치는 곳이고요. 율학 같은 경우, 율서산 같은 경우에는 어, 법이나 아니면은 뭐라고 할까요? 음, 천문 그리고 기술 같은 것을 가르치는 어, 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국자감 같은 경우에는 국자학, 태학, 사문학, 율학, 서학, 산학 이런 과가 나눠지고 고위관료의 자제들이 입학할 자격이 된다. 삼백 명 정도가 있고 유교 경전이나 글짓기 이런 것들을 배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는 거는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바로 아, 고위관료의 자식만이 입학이 가능하다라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귀족적인 성격을 보이는 것이 바로 아, 고려의 국자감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지방에는요. 지방에는 초기에는 어, 경학박사, 의학박사 같은 어, 예를 들어 과외 선생님과 유사한 사람들을 지방에 파견해서 지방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학문을 닦을 수 있도록 많은 인재들을 파견합니다. 즉 선생님을 파견했다는 거죠. 그러다가 나중에 되면요, 지방에 향교를 설치합니다. 향교를 설치해서 뭐 지방 국립대 같은 느낌이죠. 그런 향교를 설치하여서 여기에서 유교를 학습합니다. 유교 공부를 하거나 또한 어, 유교와 관련된 인물에 대한 제사를 지내는 곳이 바로 이 향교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국자감이나 향교같이 국가에서 운영하는 그런 시스템의 학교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음, 지방인 수도나 지방 모두에 사립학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 과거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사립학교, 뭐 예를 들어서 사립학교라고 할 수도 있고 학원 같은 곳이 많이 생겨서 고려시대에는 굉장히 학문이 그리고 교육이 지금과 같이 교육력이 굉장히 셌던 시대였다라고. 자, 이렇게 고려에서는 학교 제도가 수도, 지방, 그리고 사립학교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교육열이 활발했다라고 하는 건데요. 중국에서, 중국의 송나라에서 우리나라 이 고려의 상황을 적은 고려도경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그 고려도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글을 읽지 못하는 자는 스스로를 부끄러워했다. 고려 사람들은. 그리고 민가에서는 일반 백성들이 사는 집에서 글을 읽는 소리가 엄청나게 많이 들렸다라고 했을 정도로 현재와 같이 교육열이 굉장히 셌다라고 하는 사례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이 학교 제도에 따라서 어, 학교를 열심히 다닌 사람들은 후에 관리가 되기 위해 과거 제도를 보게 되는데요. 과거를 보게 되죠. 성종, 광종 때 처음 만들어진 이 과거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고려의 과거 제도를 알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요, 바로 광종 때 후주의 쌍기라고 하는 사람의 건의를 받아 시행하게 됩니다. 왜 시행하게 되었을까요? 바로 호족들을 견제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죠. 그래서 이 과거제도는 광종 때부터 시작해서 거의 천년의 역사를 가진 이 과거제도가 어떻게 시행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과거를 볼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전근대 시대 옛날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었죠? 그렇죠. 신분제도가 있었죠. 대표적인 신분을 따지자면은 어, 귀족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일반 평민, 그리고 노비가 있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과거를 볼 수 있는 자격은 바로 귀족과 평민까지였어요. 이 귀족과 평민을 우리는 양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양인 이상인 사람들이 양인 이상인 사람들이 과거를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학교 제도에 그 과가 있었던 거와 마찬가지로 이 고려의 과거 제도에서도 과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세 개의 과가 있어요. 첫 번째, 첫 번째 바로 문과가 있습니다. 문과 같은 경우에는 글과 관련되고 유교와 관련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과에서는 누구를 뽑기 위한 걸까요? 문신 관료를 뽑기 위한 것이다 라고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 있겠죠. 이 문신 관료들은 대부분 귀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과에는 어떤 과가 있냐면요. 제술과가 있고요. 명경과가 있습니다. 먼저 제술과 같은 경우에는 기억하기 쉽게 술술술술술술술술 글을 잘 짓는 사람들을 뽑습니다. 글을 잘 짓는 사람을 뽑아요. 그래서 시나 뭐 암송을 잘하거나 시무책, 아까 얘기했던 건의를 잘하는 그런 그 건의책들을 잘 쓰는 사람들을 뽑게 된다. 그래서 술술술술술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명경과인데요. 명경과는 밝을 명, 밝을 명자에 어, 경전 경자예요. 그러니까 유교 경전 해석에 능한 사람을 뽑는 거죠. 그래서 제술과 명경과에 따라서 유교경전 해석 잘하는 사람, 글 잘 짓는 사람들을 문신관료로 선발하는 것이 바로 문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승과가 있습니다. 승과는 당연하게도 승려를 뽑는 제도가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 저번에도 알다시피 불교에는 두 개의 파가 있습니다. 바로 교종이 있고요. 선종이 있습니다. 교종 같은 경우에는 경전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셌던 파였죠. 그리고 선종 같은 경우에는 내면 수양, 그 다음에 어, 자기 수양 이런 것들에 굉장히 귀 기울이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교종을 따로 뽑고요. 선종파 스님들을 따로 뽑는 승과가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잡과가 있습니다. 잡과가 있는데요. 잡과는 대부분 기술관들을 선발하기로 합니다. 기술관들을 선발하는데요. 어, 이 기술관들 같은 경우에 아까 음, 얘기했던 법, 그리고 천문, 그리고 의학, 서예 이런 것들을 잘하는 사람들을 뽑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국자감에서 대표적으로 율서 산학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여기에 응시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지만 양인 이상인 사람들이 과거에 응시할 수 있잖아요. 그럼 이 양인에는 귀족과 평민이 있는데 문과 같은 경우에 대부분 귀족들이 응시를 하고요. 승과 같은 경우에 승려들이 하겠죠. 잡과 같은 경우에는 일반 어, 평민들이, 그리고 어, 귀족보다 약간 낮은 사람들이 응시를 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나라를 운영하는데 문과가 대부분 문신 관료들이 응시를 하겠죠. 근데 무슨 과가 없습니까? 그렇죠. 무과가 없다라고 하는 굉장히 고려의 과거 제도만의 특징이 있죠. 무과가 없습니다. 근데 늘 없었던 건 아니고요. 일시적으로는 존재를 했다가 일시적으로 존재했다가 문신의 반대로 폐지가 금방금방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신과 무신, 근데 어느 정도 국가의 군인들도 있어야 되고 장군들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런 음, 능력이 있다면 선발되겠죠. 그래서 무과가 없어서 문신들에 대한 차별을 많이 받아 나중에 고려시대에 무신정변, 무신들의 반란이 일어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것도 이 하나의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특히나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과는 다르게 승려를 뽑는 승과가 존재한다 라고 하는 그런 엄청난 특징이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과거제도를 알아봤고요. 이 과거제도로만 뽑히지는 않습니다. 사실 다른 방식으로 뽑히는 제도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어떤 거냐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서제도가 있습니다. 이 음서라고 하는 거는요. 오 품 이상의 고위 관료의 자제들이 아버지가 이런 높은 관직으로 애썼으니까 자식들에게 보상하는 그런 대가성의 약간 낙하산 같은 제도라고 할 수 있겠죠. 아버지와 할아버지, 특히나 삼촌, 뭐 이런 사람, 그런 친인척의 그런 관계가 있으면은 관직을 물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려가 귀족적인 사회구나라고 할 수 있는 증거가 바로 음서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려의 학교 제도에서도 귀족적인 성격 볼 수 있고요. 고려의 과거 제도에서도 귀족적인 성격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음서제도에서도 귀족적인 성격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고려의 과거 제도와 학교 제도를 살펴봤습니다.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굉장히 귀족적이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었죠. 과거 제도에서는 문, 무, 문과, 승과, 잡과가 있고 무과가 없고 승과가 있다라고 하는 굉장히 특별한 특징이 있었다. 추가적으로 고위 관료 자제들에게 관직을 승계할 수 있는 음서제도가 있었다라고 하는 게 과거 제도의 키포인트 되겠고요. 학교 제도에서는 수도와 지방에 따라서 국자감과 향교로 나눠졌다라고 하는 키포인트 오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고려의 과거제도와 학교제도 알아봤고요. 이렇게 해서 고려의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고려의 대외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